자, 25번 보겠습니다. 25번 양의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되고 미분 가능한 함수 두 함수 fx와 gx가 있대요. Gx는 f의 역함수래요. 그럼 뭡니까? 둘 f와 g가 서로 역함수 관계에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g-는 연속함수다. 그래서 뭡니까? 역함수 관계에 있으면은 뭡니까 이게? 합성함수를 하면, 합성함수 하면은 다시 x가 되는 거죠. 역함수 관계 있으니까 fx로 갔다가 gx로 다시 오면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거죠. 그래서 fx로 갔다가 다시 돌아오면 x. 자, 요걸 다 하면 뭡니까? 양변에 미분할 수 있죠. 여기 보면은 미분해놓은 표시가 있죠. 요 미분하고 gx 곱해주는데 이 적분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적분을 어떻게 해서 뭡니까? 지금 f2를 찾아라 그랬으니까 완전한 fx식을 찾아야 되는 거죠. Fx를 찾아야 2를 집어넣어서 찾는 거죠. 그럼 fx 찾기 위한 결정적 힌트를 여기 준 거죠. 자, 그럼 여기 역함수 관계를 이용해서 자, 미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미분하면 g-의 fx, 그 다음에 fx 다시 미분해주면 이게 뭐야? X 미분하면 1이니까 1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요 식이 1 되는 거 굉장히 귀중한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자, 양 분모 분자에다가 1에다가 f-x를 곱합시다. 여기 분모에도 뭡니까? F-x를 곱해줘요. 그럼 뭡니까? 요 g-x하고 f-x 요렇게 해서 뭡니까? 요렇게 해서 요거 같죠? 그 1이죠. 그럼 여기 1이니까 뭡니까? 여기 2, 결과적으로 이 식 전체가 깔끔하게 어떻게 변합니까? 이 식 전체가 깔끔하게 1에서 a까지 fx분의 f-x의 dx로 깔끔하게 바뀌죠. 자, 그럼 이거는 뭡니까? 미적분학 공부를 조금이라도 했는 학생은 다 아는 거죠. 이거의 적분은 뭐다? 이거의 적분은 분모의 fx의 로그다, ln이다. 자, 그래서 이게 정적분이니까 뭡니까? Ln fx의 a에서 1이라는 것.
간단하게 계산되죠. 저 그럼 뭡니까? 지금도 ln의 f의 a 빼기 ln의 f의 1. 자, 친절하게 f의 1이 뭐라 그랬습니까? f의 1이 8이라 그랬죠. 그럼 뭐 됩니까, 이게? Ln의 fa가 ln의 8. 근데 이게 결과적으로 뭐가 되더라? 여기 미리 계산해 놓는 게 2배의 ln의 a ln의 a 플러스 1 마이너스 ln의 2겠죠. 자, 우리가 구하시고 F2를 구하기 위해서는 ln의 FA를 구해야 되겠죠. 그래서 자, ln의 FA는 자, 여기 이쪽으로 건너가면 뭡니까? 2배의 ln a 플러스 a 플러스 1 건너가서 ln의 2분의 8 로그의 성질에서 이래야 되겠죠. 그럼 여기 4 되겠죠. 그럼 이걸 자, 지수를 도로 집어넣으면 ln의 합이니까 곱으로 다 쓰면 a의 제곱에 a 플러스 1, 그럼 여기 4죠. 4는 뭐 앞에 쓸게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야? FA가 뭐다? 그러니까 FA가 4a의 제곱 a 플러스 1이다. 그럼 뭘 구하래요? F2를 구하래요. 그럼 F2 F2 이게 모든 양수 a에 대해서 그랬으니까 2는 집어넣을 수 있죠. 모든 양수 a에 대해서 2 집어넣으면 4에 곱하기 4 2, 4, 3, 2는 3 48이겠죠. 48이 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의 핵심은 뭐 키포인트는, 가장 키포인트는 요거죠. 역함수 관계는 다시 돌아와서 이런 항등식이다. 역함수 이 항등식이 성립한다. 이 항등식을 양변에 미분하면 이렇게 돼준다. 여기 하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고 또 분모 분자에 둘 다 채워주면 식은 변함이 없죠. 그래서 요거는 1로 처리되고 결국에 남는 게 fx분의 f-x에서 로그의 적분으로 깔끔하게 변해서 계산도 별로 어렵지 않게 다 됐다. 자, 그렇습니다. 25번. 그래서 기본 역함수 나오면 뭡니까? 이 항등식과 요 미분을 항상 생각해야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